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웹 자동화를 진행할 텐데 그냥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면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 크롬 하나 열어볼게요. 인터넷 창. 크롬이든 엣지든 하나 열겠습니다. 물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크롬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크롬으로 같이 하시는 게 화면 보시면서 따라 하시기는 좋을 거예요. 만약에 엣지로 하신 분이 있다면은 나중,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크롬이랑 엣지랑 어쩔 수 없이 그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엣지로 하시더라도 그 부분은 제가 도와드리긴 할 텐데 그냥 이제 화면 보시면서 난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크롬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크롬 창 하나 열으신 다음에 그냥 네이버 가겠습니다. 네이버 창 하나 띄워주시고, 자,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프로세스를 지금 저희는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만들어 볼 거예요. 상단에 앱 웹 레코더라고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글자를 읽어보면은 뭐 앱 웹 레코더에서는 앵커 기반 다중기술 element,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한 문장을 하면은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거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해볼까요? 자, 앱 웹 레코더 눌러보겠습니다. 알아? 자, 되셨나요? 화면 잘 나오시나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뜨신 분 계신가요? 이렇게? 만약 이렇게 주황색 화면이 뜨셨다. 그럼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은 가운데 뭐라 적혀져 있죠? 브라우저와 통신할 수 없습니다 가 떴죠? 얘가 뭐냐면은 아까 맨 처음에 제가 UiPath Studio 설정에서 도구 쪽에서 확장 프로그램 설명드렸었죠? 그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가 안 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게 떴다면 확장 프로그램 잘 설치해 주시고 다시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자, 현재 화면에서 우리 검색창에다가 환율이라고 적을 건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초록색 칸 있죠? 이 초록색 칸이 뭐냐면은 각각의 UI를 잡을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내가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UI들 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 현재 화면에서 스크롤 가능하죠? 그죠? 스크롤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크롤을 해가지고 내가 필요한 위치에다가 찍을 수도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저희는 그러면은 검색창 쪽에다가 눌러볼까요? 우리 실제 사람이 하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우리 이 네이버에다가 환율 검색할 때 어떻게 하죠? 검색창을 누르고 그 다음에 환율을 적겠죠? 환율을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엔터키 누르라고 해가지고 엔터키 눌러보면은 적힙니다. 지금 제가 이건 오타가 났어요. 어쨌든 간에 여기다가 우리 오타 났으면은 또 수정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환율 이렇게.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적은 다음에 내가 그 이후에는 검색 버튼 누르게 될 거예요. 그냥 사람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작업하시면 됩니다. 검색 버튼 눌러주시면은 들어갈 거예요. 그죠? 들어간 상태에서 아, 나는 이 환율 데이터를 내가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은 이 환율에 대해서 우리가 추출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근데 보면은 나는 이 기능을 추출하고 싶은데 UiPath가, 이 스튜디오가 내 의도를 못 받아들일 때가 있어요. 지금이 딱 이런 화면이죠. 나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싶은데 스튜디오는 여기를 검색하려는 건가 싶어가지고 텍스트 창을 띄웠어요. 우리 텍스트 창 어디 있었냐면은 여기 있던 거였죠. 우리가 검색창에다가 환율 입력하는 느낌이었어요. 우리는 이런 거를 의도하지 않았으니까 취소 버튼 눌러주고요. 이거는 우리가 아, 나는 얘를 플러스 버튼 추출할 거야 라는 거예요. 여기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좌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마우스로만 이동할 수 있어요. 마우스로 이동하신 다음에 난 얘를 추출할 거야. get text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되시는 거 같이 볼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저는. 자, 아직 설치하고 계신가요? 다 됐나요? 설치하고 있나요? 좋아요. 자, 그래서 설치가 다 되신 분들은 눌러보세요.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앱, 웹, 레코더 누르신 다음에 저희 네이버 창에다가 적고 클릭하는 것까지만 해보시겠어요? 환율 적고 클릭하는 거. 똑같이 검색창에다가 환율 적고 클릭하는 거. 이거는 정말 다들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앱, 웹, 레코더라는 거에 자동으로 뭔가 생겼어요. 이걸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그 다음 끝나셨으면은 저장 후 스튜디오로 반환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뭔가 프로세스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의 시퀀스가 만들어졌는데 이 플로우 차트의 특징은 뭐냐면은 맨 처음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작 모양, 이거를 저희가 스타트 노드, 시작 노드라고 하는데 이 시작 노드에 화살표가 연결된 항목만 실행이 가능합니다. 내가 화살표를 연결해야지만 수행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래서 화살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만든 게 보인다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여기에서 하는 것 지금 벌써 한 3번, 2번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앱, 웹, 레코더 눌러서 검색하고 검색 버튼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누르고 끝나셨으면은 저장 후 스튜디오 반환 버튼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드는 화면을 보시면은 뭔가 액티비티가 쭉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 들어와지나요? 이게 뭐냐면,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이걸 만드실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플로우 차트가 활성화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진행하신 거예요. 그럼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이 바깥쪽에 만들어집니다. 플로우 차트를 축소시키면 아마 이 아래쪽에 만들어졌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그죠? 그럼 그 친구를 끌고 오면 되겠죠? flowchart 안쪽으로 컨트롤 X 눌러서 복사하기 하시면 됩니다. 아마 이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자, 다 되신 분들은 안쪽에 오시면은 여기 Use Browser Chrome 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가 사이트를 열겠다는 얘기예요. 사이트를 열고 그 사이트에서 내가 텍스트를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타이핑을 하고 거기에 클릭 버튼 눌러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이 프로세스를 만들었으니까 실행시켜 보는 거예요. 사이트 다시 저희 홈 버튼 눌러서 밖으로 나오신 다음에 실행 버튼 눌러서 보는 거예요. 환율 검색하고 검색 버튼 누르는 거. 그죠? 타이핑하고 클릭한다는 얘기죠. 자, 굉장히 쉬운 프로세스 저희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 내용이 저희 이제 이 레코딩 관련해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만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작업을 진행을 해볼 텐데, 방금 보셨듯이 우리가 자동으로 이제 레코딩을 진행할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레코딩 쓰실 때 어떤 액티비티가 쓰일지 모르면은 얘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에 속하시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 레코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업무가 명확하게 있으면은 그대로 이제 액티비티를 얘가 스스로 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껴주는 역할을 하는 액티비티를 우리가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하면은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레코딩을 쓸 때 이 레코딩 방식도 쓰긴 하겠지만은 수동으로 우리가 프로세스를 또 만들어 볼 거예요.